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28편입니다. 시편 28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8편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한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로다. 함께 읽습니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 시편 28편을 사건의 순서대로 구분하자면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5절은 시인이 방금 전까지 당하고 있던 고난 때문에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내용이라고 읽을 수 있고요. 또 6절에서 8절 이어지는 그 다음 두 번째 토막에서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응답해 주셔서 감사하다, 이 고백을 드리는 부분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절은 앞으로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기도의 내용으로 이렇게 과거, 현재, 미래의 구조로 이어지는 하나님께 드리는 노래, 기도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현대의 시간관념, 과거, 현재, 미래가 분명한 현대의 시간관념에 익숙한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이렇게 1절에서 5절, 아, 과거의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는 내용이구나. 6절에서 8절, 아, 지금 응답 주셔서 감사하다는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있구나. 그리고 9절, 아, 앞으로 영원토록 하나님께 소망을 아뢰는 기도를 올리고 있구나. 이렇게 구별해서 읽기가 우리 현대인들에게는 자연스러운 내용의 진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시편 28편을 읽고 이해하는 것은 우리 현대인들에게 과거, 현재, 미래의 시간관이 분명한 우리 현대인들의 관점으로는 이해하기가 쉽지만, 사실 그렇게 현대인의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읽고 이해하면, 세 부분으로 나누어 이해하면 시편 28편의 본연의 맛은 조금 희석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시편 28편을 지은 시인의 의도는 무엇입니까? 아주 서로 반대되는 이질적인 두 영역, 두 세계를 마주보게 세워놓고 아주 강렬하게 대비시키는 것이 시편 28편 시인의 다윗의 의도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 강렬하게 대비되는 이질적인 두 세계가 어떻게 표현되고 있습니까? 1절에서 5절까지는 어둠의 영역, 어둠의 세계가 표현되어 있고, 6절에서 9절까지는 빛의 영역, 빛의 세계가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둠과 빛, 이 두 가지 세계가, 두 가지 영역이 한 본문 안에서 양분되어서 강렬하게 대비되어 있습니다. 이 빛과 어둠 두 영역 가운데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시인은 그 두 세계 사이에 경계선에 서 있습니다. 어둠의 세계에서는 끊임없이 오늘 시인, 이 저자를 유혹하고 협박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 어둠의 영역으로부터 받는 유혹과 협박과 공격이 어찌나 두렵고 떨리는지 시인은 1절 시작하면서부터 뭐라고 부르짖어 기도합니까? 주께서 도와주시지 아니하시면 내가 금방이라도 죽을 것 같습니다. 내 지금 형편이 지금 죽어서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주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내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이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도 없고 다스릴 수도 없고 벗어날 수도 없기 때문에 주께서 마음이 악한 자들을, 주께서 말이 악한 자들을, 행위가 악한 자들을 심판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나로서는 도저히 저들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세계를 바라보고 있는 시인의 심정입니다. 그런데 고개를 돌려 빛의 세계를 바라보니까 거기는 어떻습니까? 완전히 다른 곳입니다. 어둠의 영역에서는 누구 하나 내 얘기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어둠의 세계에서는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만 있었기 때문에 마음이 악하고 말이 악하고 행동이 악한 사람들 사이에서 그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인정에 호소하고 어려움 사정을 살펴달라고 봐달라고 해도 아무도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고 오히려 유혹하고 협박하고 공격하는 그런 아픈 무서운 현실만 있었는데, 고개를 돌려서 이쪽 빛의 세계를 보니까 그 빛의 영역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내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나의 의지와 도움이 되어주시고 나의 구원이 되어주시고 나의 요새가 되어주시고 나의 목자가 되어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나는 혼자서 내 모든 짐을 짊어지고 책임져야 하는 외톨이, 고아가 아니었던 겁니다. 시인은 이것을 깨닫고 나서 크게 기뻐하고 찬송의 노래를 하나님 앞에 부릅니다. 소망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리게 됩니다. 오늘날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이 어둠과 빛 두 세계 사이의 경계선에 서 있던 오늘 본문의 시인과 참 비슷합니다. 우리도 불신앙과 불순종의 길에서는 떠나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아직 천국에 들어간 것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어둠의 세력은 어떻습니까? 호락호락 물러나지 않고 우리를 도로 낚아채려고 우리를 향해 손을 뻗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손잡아 주시니 성도는 넉넉히 감당하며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바람과 파도가 무섭게 들이쳐서 당장이라도 내가 타고 있는 이 작은 인생의 배, 내 작은 이 우리 가정의 배가 뒤집어질 것 같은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배에는 우리만 타고 있는 게 아니지요. 주님께서 같이 계십니다. 세상의 바람과 파도가 아무리 거칠고 심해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결코 성도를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싸움이 쉽지는 않습니다. 믿음으로 싸워나가는 이 싸움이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새벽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실 때 주님, 내가 어둠에 속지도 말고 지지도 말고 진리의 말씀, 약속의 말씀 꼭 붙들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눈과 마음을 빼앗겨 안 겪어도 되는 고난에 빠지지 말고 주님 앞에 감사와 찬송을 중단치 않게 하옵소서. 마음 중심으로부터, 믿음 중심으로부터 기도하시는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로부터 시작해서 천국에 이르러 믿음의 여정이 끝나는 그날까지 주님을 높이기 위해 지으심 받은 백성답게, 어둠을 밝혀 잃은 양을 찾도록 부르심 받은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둠에 휩쓸려가지 않도록 빛으로 부르시고 감싸시는 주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결코 잃어버려지지 않음을 다시 한번 확인케 하시고 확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에 힘입어 하나님을 높이고 전하는 귀한 직분과 사명 주셨으니 잘 감당케 하옵시고, 그래서 주님께 큰 기쁨이 되고 보람이 되고 자랑이 되는 모든 기도자와 예배자 그 가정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897번째 주님 앞에 기도하며 심습니다. 이 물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크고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마음에 기도하며 주님 앞에 심었사오니 기도의 모든 제목대로 주님께서 큰 응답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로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낸 유가족 위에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 위로로 충만히 채워 주옵시고, 천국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첫날 되게 하여 주옵시며, 장래의 모든 일정 가운데 순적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늘 동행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